안녕하세요. 자동차 보상쌤입니다. 전손사고 처리 오해와 진실 제9편 보험사에서 발목 잡는 잔존물가액평가 시세평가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연한 사고로 내 차량이 대파가 되어 한 푼이라도 손해를 줄이고자 하는데 나의 발목을 잡는 것이 있다면 어떤 해결점이 있을까요? 네, 그렇습니다. 보험사는 보험사대로 손해를 줄이려 하고 소비자는 이왕 사고 난 거 어느 정도 감수하겠다 생각을 하였지만 그것이 너무 부담이 되고 너무 억울하여 상담을 주십니다. 내 차량이 대파가 되어 수리는 하기 싫은데 어찌할 바를 몰라 상담을 주실 때 참으로 안타까운 것이 보험사에서 발목 잡는 일입니다. 그들은 전산 데이터가 남아있다 하여 어느 정도의 방법도 없습니다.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?
내 차의 잔존물가액 평가를 함에 있어서 보험사에서 시행하는 공매 사이트에 내 차를 올릴 것인가 말릴 것인가, 그에 대한 동의를 구할 때 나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충분히 안내가 되었으리라 판단이 됩니다. 아무쪼록 우연한 교통사고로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계시리라 믿습니다. 그러나 다 길은 있습니다. 그 방법을 선택함에 있어서 어느 정도의 지식이 필요하지 않습니다. 모든 것을 공부할 수는 없습니다. 모든 분야에는 전문가가 있듯이 전문가와 꼭 상의를 해서 더 이상의 스트레스 없이 하루빨리 회복하셔서 일상생활로 복귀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. 이상 자동차 보상쌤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